자, 이것만 보면 무서워하는 학생들이 있죠? 일단 여기선요, fx부터 먼저 정리를 하셔야 돼요. 범위에 따라서 지수꼴 극한이잖아요. 그쵸? X가 1보다 클 때는요, 무한대분의 무한대꼴이기 때문에 2x가 나오고요. X가 1일 때는 1이죠. 그쵸? 1 더하기 1분의 2니까. X가 그 다음 마이너스 1과 1 사이에서는 뭐가 돼요? 0, 0 되니까 0 되죠. 그쵸? 그 다음에 x가 마이너스 1에서는 뭐가 되냐면 1 더하기, 자, 마이너스 1의 짝수승이기 때문에 1 되죠. 그쵸? 그래서 1 더하기 1분의, 자, 마이너스 1의 홀수승이죠. 2n 플러스 1 홀수니까 마이너스 이렇게 돼서 여기 마이너스 1이고요. X가 마이너스 1보다 작을 때는 이쪽이랑 똑같죠. 그냥 무한대분의 무한대니까 이렇게 되고요. 자, 그럼 이 함수를 그려야 되는데요. Fx를 그리면은 되게 쉽게 그릴 수가 있어요. 왜 쉽게 그릴 수가 있냐면요. 1을 기점으로 마이너스 1 기점으로 나누는데 1일 때는 딱 1이죠. 그쵸? 다 마이너스 1일 때는 딱 마이너스 1이에요. 그쵸? 그 다음에 마이너스 1과 1 사이에서 0이죠. 그쵸? 그러면은 함수가 지금 파란색으로 그릴게요. 이렇게 이렇게 되고, 여기서는 사이에서는 이렇게 이렇게 되고요. 그쵸? 그 다음 얘한테 1 넣으면 2죠. 그쵸? 근데 2x는 이렇게 그려지는 거죠. 그쵸? 이렇게 이렇게 그려지는 거예요. 얘한테 1 마이너스 1 넣으면 마이너스 2인데 이렇게 그려지니까 이렇게 그리면 되겠죠. 그쵸? 물론 여기가 이제 만들어 주자면 여기가 2고요. 여기가 이렇게 내려와서 여기가 마이너스 2죠. 그쵸? 자, 이렇게 되는데요. X 플러스 a는 그러면 이제 이런 식으로 그려지는 함수죠. 그쵸? 이런 식으로 기울기가 1짜리, 기울기가 1짜리인 함수인데요. 교점의 개수를 찾으래요. 일단 h0은 얘가 0일 때죠. 딱 0일 때는 y는 x잖아요. 그쵸? Y는 x가 어떻게 지나냐면 y는 x는 이렇게 지나죠. 그쵸? 이렇게 지나는데 이렇게 지나서 일단 y는 x가 1,1도 지나고 0,0도 지나고 마이너스 1,1도 세 개를 만나는데 이쪽에서는 어떻게 만날지 좀 궁금하잖아요. 그쵸? 근데 보시면은 얘는 기울기가 1이죠. 그쵸? 얘는 기울기가 1이잖아요. 그쵸? 근데 이건 기울기가 몇이에요? 2죠. 그럼 얘는 더 크게 증가하잖아요. 그쵸? 안 만나죠. 마찬가지로 얘 기울기가 이렇게 1인데 얘는 기울기가 1인데 얘는 기울기가 2이기 때문에 더 가파르기 때문에 가파라서 여기가 안 만나요. 그쵸? 그렇기 때문에 몇 개 만나요? 얘는 3개 만나는 거고요. 자, A가 1보다 클 때는 이제 뭔 말이냐면 여기서 얘가 이쪽이 지우고 얘 지우고 1보다 큰 거 파란색이 지워졌네. 1보다 크다는 말은 무슨냐면요. A가 y절편인데, 그쵸? y절편 0 넣었을 때 a니까 y절편인데 이게 1보다 좀 크다는 거예요. 여기라는 거죠. 그쵸? 여기서 기울기가 1짜리가 이렇게, 기울기가 1짜리가 이렇게 그려지면요. 기울기가 1짜리가 그려지면 만약에 그냥 딱 1일 때는요. 이렇게 지나죠. 그냥 이렇게 마이너스 1 넣었을 때 0 지나, 얘가 그냥 1이면 마이너스 1 넣었을 때 0 지나고 여기를 지나고, 그쵸? 그 다음에 여기를 지나고 그 다음에 1 넣었을 때 2 지나니까 여기를 이렇게 지날 텐데, 아 근데 기울기가 이렇게 사람이 그리는 그림이라 그래요. 이렇게 되겠죠. 그쵸? 자, 이렇게 되는 건데요. 그러면 마찬가지로 이렇게 내려갔을 때 여기서는 기울기가 얘가 2짜리니까 이쪽에서는 안 만나요. 그쵸? 얘가 살짝 이제 위로 올라간다. A가 1보다 조금 크니까 얘가 이제 살짝 위로 올라가는 거라서 이렇게 살짝 위로 올라가거든요. 이렇게. 그럼 지금 파란색이랑 만나는 거 보시면 하나도 안 만나다가 이 위쪽에서 여기서 이렇게 만나겠죠. 그쵸? 여기서 하나. 그래서 여기서 이렇게 하나 만나기 때문에 3 더하기 1에서 답은 4. 이렇게 되는 거예요. 그렇죠?
좀 어려워요. 어려운데요. 되게 자주 나오던 유형이고요. 그리고 되게 중요하게 생각하던 유형이고 교과서에 이런 비슷한 유형이 되게 많아요. 그렇기 때문에 이런 거 잘 하셔야 돼요. 이거 지수꼴의 극한에 대해서 교점에서 찾는 거라서 잘 해두셔야 되고요. 그리고 수능 특강에도 이런 게 나오죠. 그렇죠? 여기까지 할게요.